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어, 인형 뽑기를 해볼 건데요.
짜란! 귀엽게 메타몽 피카츄가 이게 세 개예요.
<laughs> 하나, 둘, 셋. 아마 세 마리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그래서 메타몽 피카츄를 일단 뽑으려고 하는데 옆에 열쇠도 있어요.
음, 이상해씨인데 번호는 십칠 번이고 엄청 큰 스피커예요.
네, 십칠 번. 아, 열쇠가 있어가지고 요거를 좀 치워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뽑거나 아니면 좀 없애고 해가지고 지금 인형들을 오늘 좀 많이 뽑아보려고 해요.
음. 만약에 어려우면 옆으로 없애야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인형만 내보내고 그러면 되잖아, 어차피.
음, 그래도 되고. 아니, 여-, 인형 살짝 오른쪽으로 치워도 돼. 어.
아, 자, 그럼 한번 열심히 오늘도 인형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형을 뽑기가 목적이니까 열쇠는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할게요.
맞아. 최근에 그리고 스피커 좀 뽑았어요. <laughs> 자, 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맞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해씨!
아, 이게 어, 확실히 딱 박혀있네.
저 안 넘어가겠다. 아, 지금 내, 지금, 어, 맞아.
아, 옆으로 좀 치워야 되지 않을까, 이거? 어.
너무 방해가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방해가 돼서 오히려
열쇠는 안 뽑고,
오른쪽으로 딱 치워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자, 다시.
집게가 너무 이상해.
어.
오, 어, 오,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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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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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오! 오? 오이? 열쇠가 오히려 살짝 들렸다?
열쇠가 위로 올라왔어?
어.
앞에서 끌어당기면 옆으로.
이거를, 아니야. 욕심 부리지 말고 옆으로 치워버려.
아, 안 뽑기로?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좀 더, 한 번 더 끌어당기면 되지 않을까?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계속 끌어당기고 자기가 다시 집게를 밀고.
아, 괜찮아요. 잡으면.
<laughs> 그래, 그래, 됐다.
<clears throat> 자, 됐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끌어당기면 되겠죠?
뭐냐.
살짝만. 아이고, 아이고. 자, <laughs>
<laughs> 방금 집게도 놓, 놓쳤어. <laughs> 아, 아, 레버, 레버.
레버를 놓쳤다고 표현해야죠. 봐보세요. 자, 우리 피카츄 요거를 뽑을 건데, 나도.
네. 이거 처음 봐. 종류별로 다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귀여운데? 아, 이거 머리 들어가기 싫은데.
집게를 빨리 내려!
됐다! 아, 머리 들어가기 싫어요.
아우.
<laughs>
<laughs> 아이고.
네, 얘를 몸을 잡고 싶은데 일단 한번 잡을게요. 잡아서 좀 자세를 바꿔주지요.
네.
네, 됐어요.
집게가 머리각인데? 어, 지금 몸각이다.
딱 몸이다. 오케이, 이거죠, 이거죠.
오. 좋아, 좋아.
좋습니다.
피카츄! 이거 엉덩이 얇게 잡으면 그래도 뒤집개처럼 가지 않을까?
우차, 너무 거리가 좀 있다. 아, 그러니까. 어, 오차, 여기까지 밀었어요.
어, 어, 밀, 밀어줄 것 같다? 오, 이거 집게 밀기 할까, 그냥?
그렇습니다.
어, 좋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 집게 밀기로, 자, 여기는 파닥이 한번 살짝.
드는 것처럼 하고, 피카츄를 뽑는 거죠.
네, 귀여운 피카츄야, 밀어줘라.
나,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된다.
으, 아, 아.
아이, 아이고, 이러면 기회 한 번 날린 거.
음. 네, 그렇죠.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모르겠다. 애매하네, 위치가.
아, 이게 애매하네, 위치가 상당히.
어.
다시 한번 내릴게요.
꼬리 잡기.
음, 꼬리만 살짝 걸릴 수 있으면 좋은데. 어이구.
아, 이상해 씨가 딱 걸렸다.
그래? 그래?
응.
아, 이상희 씨 옆으로 치웠으면 좋겠는데.
어, 좀 잘 들어갔는데.
어, 근데 안 치워져, 옆에. 어, 어, 좀 더 치웠다.
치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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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웠다.
좋아요.
오, 피카츄!
오케이.
오!
자.
방금 피카츄 귀 태게 걸렸어, 오빠.
어. 자, 이 정도면 이제 나머지 뽑을 수 있겠죠?
응.
인형들. 인형들 뽑고, 어.
타부도 모래도지도 나는 괜찮아.
저리가.
성공, 성공.
아, 성공. 그 다음 요 아이.
근데 작아 차가지고 꺼, 꺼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런가?
그 누워있는 애?
예. 야, 이 라인 피카츄 잡기 어려운 위치인데.
이 인형이 좀 많이 그 꼬여있다잉.
어, 박혀있어. 천천히 하자, 천천히.
그래, 그래.
자, 머리 잘 잡았어요.
오, 어, 근데 택 귀엽다.
오케이. 어, 귀엽지?
택도 귀여운데?
어. 얘 인형 꺼내면 다른 것도 천천히 꺼낼 수 있겠어.
응. 어, 방금 이상해 씨 택 걸을 뻔했어.
아, 잠깐만. 어, 이상해. 어, 어, 그러면 안 돼. 이상해 씨는 건들면 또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응.
우차, 나이스.
딱 하고, 이거는 끌당?
네, 끌당. 살짝 머리 잡으면 조금씩 끌어당겨집니다.
응. 내 생각도 끌당 같아.
이렇게, 여러분들.
아니, 회오리! 아, 회오리 안 해.
한 번 더 끌어당기고. 아이고. 회오리? 회오리 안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집게로 약간, 음, 그렇네.
예. 어, 이거 좀, 조금만 더 끌어당겨주면 되는데. 그렇지!
오.
요거죠.
우리 오늘 인형 많이 뽑자.
음, 인형 많이 뽑고 싶다, 나도. 오랜만에.
음. 최근에 너무 멸망도 많이 당한 것 같아.
인형 뽑기보다는, 그렇죠. 아.
어?
어. 왜 안 잡히죠?
당황스럽다.
당황스럽다. 아,
아니면 저 모래도지부터 꺼내고 나옹이 꺼내고, 어.
아, 요, 요, 요거, 요거. 알겠습니다. 좀 더 넓은, 넓은 그림을 보자 이거죠, 두현이, 두현이는. 그렇죠?
어, 네. 맞습니다.
자, 모래두지야. 들어가줘라. 그렇지. 살짝 꺼내면, 앞, 앞으로만 와주면 되거든요, 얘가.
아이고. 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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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어, 어. 어, 팔이 맞을 것 같아, 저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우!
어.
자세만 이상해졌어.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어, 좋아요.
오. 어, 눈이 안 걸렸다.
오, 눈눈치 괜찮은데, 완전?
아, 이상희 씨 뭐야?
오, 이상해 씨까지?
아이, 저거 안 넘어가는데.
그러니까, 저거 안 넘어가는데.
근데 저거 모래두지 밀고 이상희 씨, 오!
어, 어, 나이스.
원상복귀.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laughs> 응.
나옹이. 차근차근.
저희가 눈위치가 잘 안 좋, 그 뭐냐.
오.
적게 딱 잘 걸렸나봐.
응, 괜찮은데? 아, 저 이상해 씨 정말.
이상해 씨 왔다 갔다 한다. 오뚜기다, 오뚜기.
열쇠만 저한테만 좀 더 치워주면 딱 좋은데.
음.
절로 가, 절로 가, 이 녀석아. 자, 이쪽으로 보내고요.
됐어, 됐어.
나옹이.
그리고 저 열쇠 하다 보면 결국 나중에 보니까 인형도 못 뽑고 열쇠도 못 뽑고 어, 멸망만 당하고 마음 아프고.
맞아, 맞아. 그런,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그럴 바에는 저희가 인형 뽑을 수 있을 만큼 뽑고,
나중에 마지막쯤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오히려 훨씬 나을 수 있죠.
좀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이상해 씨 빼려고.
아, 빼려고?
어. 지금 나옹이 못 가게 막고 있잖아, 얘가 귀를. 그쵸? 이렇게?
오.
자, 아, 오, 아차!
아, 네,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아니네?
아, 뭐야.
<laughs> 다른 기계 소리로 착각했어.
시원 좁다며요. 자, 나왔죠, 그래도.
<laughs>
우리 아까 못, 못 들었던 우리 라임 피카츄.
응.
음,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어, 좋아.
가자, 가자.
베스트. 한 방에 나가자. 아, 끌어당기기.
오.
이것도 무난하게.
응. 뒤집기 하면 아마 바로 놓을 것 같은데?
맞아요. 끌어당기기가 답이죠, 이런 거는.
응.
살짝만 딱 치면서 깔끔하게.
오, 나이스. 가라!
아유, 끌어당기기가 잘 안되네.
아유. 아니, 뒤집기 해야 되나, 그냥?
다시 한번 끌어당기기 해볼까, 그래도?
그래, 그래, 그래.
잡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으짜!
오, 됐다, 됐다.
나이스.
이건 솔직히 회오리다. 안 돼!
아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아, 나 회오리 하고 싶은데.
어? 뒤에 메타몽 피카 하나 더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아, 맞아, 맞아.
많이 뽑아, 이거. 메타몽 피카츄 다 뽑을 거예요.
다 뽑을 거예요.
네. 너 일로와.
<laughs>
이거는 이상해씨 딱 지나갈 때쯤에 리터치를 하시면, 여기서 리터치를 하면 이렇게 앞으로 옵니다.
어, 좋은 팁.
네. 뽑고 싶은 인형이 있으면 이렇게 할 수 있죠. 오, 잘 잡았다.
가자, 가자. 어, 집게가 위에 꼬여가지고.
오, 하지만 충분히 괜찮다는 점.
아이고. 놔버렸네.
괜찮아, 괜찮아.
이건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는 뒤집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됐어, 됐어, 플러스.
아, 뒤집기?
어, 뒤집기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어, 너무 두꺼운 것 같다.
아, 최대한 얇게 잡으려 했는데. 어, 괜찮아요?
어, 괜찮네.
네, 괜찮아요, 이 정도면.
나 네 개 중에 세 개 뽑아가면 되겠다.
어.
<laughs>
마지막에 저 뒤에 있는 것도 뽑고 싶은데, 얘도.
아, 그래, 그래.
응. 오늘 피카츄 사냥, 어, 오랜만에.
탑쓰리? 아, 안 되네.
아, 어, 애매하다, 위치가.
끌당해야 되나?
될까? 아니면 탑으로도 좋긴 한데, 사실.
탑으로 하면 해서 올라가면 냅두고, 안 올라가면 그럼 뭐, 하지 뭐.
음. 음, 그렇게 해볼까요? 네. 탑으로 일단 써보고, 안 올라가면 그냥 뽑을게요.
응. 안 돼, 안 돼.
아이, 아이, 아이.
어, 파닥이부터 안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얘 파덕이부터?
응.
알겠습니다. 파덕이 좀 꺼내기가 힘들 것 같긴 한데. 자, 천천히 꺼내볼게요.
네. 오, 잘 들어갔다, 이거.
어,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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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Good, good.
올라갈까?
자, 올라가죠, 제발.
오, 일단 여기까지는 올라갔어요.
어.
과연 이게 약간 불안하긴 한데, 진짜로.
불안하다.
지현이 말대로.
어, 어, 한 그쯤, 그쯤.
어, 이쯤? 놓는 범위가 되나요? 아!
좀 더 얇게?
그러니까 못 올라가나? 아, 얘 올라가면 딱 좋은데.
어, 한 그쯤, 꼬리랑.
아, 이렇게?
어, 어.
밀어줘!
아우, 눈을 보면 안 되네.
아, 이게 안 된다. 어.
고라파가 다시 떨어뜨릴까?
그래야 될 것 같아.
어, 찌부시킨다.
어. 네, 다시 나와.
피카츄 앞에, 앞에 빼봐.
어, 피카츄부터 뽑고.
어, 그치, 그치. 어, 탭 걸려, 탭 걸렸는데!
아택 걸렸어? 아, 몰랐어.
아깝다. 아이고, 열쇠가 또 이렇게 안 뽑으려고 하니까 또 방해 그게 되긴 하네.
그러니까. 엄청 방해돼.
응.
얘만 없었으면 더 쉽게 나왔을 텐데, 인형들이.
응.
아, 저 팩이 왜 계속 걸리지?
끌당, 끌당.
끌당. 오케이.
오호호호. 아, 진짜 끌당할걸.
그러니까. 자, 요거는 뭐 집게로 살짝 밀어주면 나오겠지요? 안, 안 나오니까 끌어당기기로요. 아야, 쭉.
회오리, 회오리.
아, 회오리가 잘 안 돼, 이 집게가. 어우, 됐다.
자, 됐다.
우리 파덕이 다시 올리죠. 와, 끌어당기기로 계속 뽑아야겠네, 결국 그러면.
네. 응.
그치.
어, 이거 잘 잡았다.
예. 나쁘지 않게 잡았다.
아, 흘리지 마, 흘리지 마.
아, 저 비상이 진짜.
어쩔 수, 그 라인에 있는 걸 잡아서 어쩔 수가 없어, 근데.
그만하라. 어.
불이랑 머리.
어, 나도 그러려고. 짝!
자, 자, 자.
이렇게. 두현이가 원하는 거지요? 네. 좋습니다.
이상해 씨가 더 길박하고요.
아, 네, 이상희씨.
아이고.
아, 정말. 이거는.
오늘은 여기까지 깔끔하게 하도록 하고요.
네.
가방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마나 인형 얼마나 뽑았는지 한번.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야, 귀여워.
아, 귀엽다.
어, 셋,
그리고 넷, 다섯, 안 돼!
넷, 아이고, 다섯,
여섯.
여섯,
가방이 노랑노랑하다.
일곱.
일곱 개. 자, 메타몽 피카츄 한번 볼까요?
응. 이렇게 생겼어요.
음, 눈이 점점이다, 점점.
색도 이렇게 귀엽게. 어, 정품이야.
정품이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메타몽 피카츄. 오늘 요거 뽑으려고 사실 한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